아유, 안녕하십니까. 이 일차 아침입니다. 저희는 지금 아침 먹으러 갑니다. 아침 먹으러. 둘 다 술이 덜 깼어요. 아, 아유, 몰골이 지금 산적이야, 산적.
지나가는 사람 위협할 수 있다.
일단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가시죠.
아침 식사 어떠십니까, 대령님?
아침부터 너무 과식하는데요.
<laughs> 아, 얼굴이 많이 부으셨습니다만.
잠이 덜 깬 건지 술이 덜 깬 건지. <laughs>
아, 이제 죽을 것 같아요. 아, 피곤하다, 피곤해.
어.
아무튼 저희는 아침을 먼저 먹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지금 깎아마을에 왔습니다.
짜오.
깎아마을에 돈을 주고 베트남 여기 전통 의상을 빌려받고 저희 남자 옷 하나당 십오만 동, 십오만 동씩 해서 두 개 삼십만 동이 들었습니다. 아우, 빵빵거립니다 여기도.
Uh, buy ticket. Buy ticket.
It's okay.
You have ticket already?
Bye bye.
티켓 사라고? 여기가 티켓 사는 데네. 십오만 동 꺼내야 됩니다. 찍어주세요.
십오만 동 오토바이 탈 거냐고도 물어보네.
오토바이 안 타도 돼. <laughs> 일 인당 십오만 동이니까
우린 안 타지. 신중하게 지금.
또 받고.
티켓이 크다. <laughs>
아, <laughs> 아, 정신이 없네요.
기부, 기부 천사가 되려고 지금. <laughs>
Thank you.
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아빠 여기 입구도 좀 찍어줘.
잘 안, 안 보여가지고.
이게 입구입니다, 입구. 잘 찾아보세요. 저희 지나갈 뻔했네요.
잘, 잘 모르고 지나갈, 뭐 모르고 가면은 바로 지나가겠네.
아, 바로 앞이다.
아, 여기가.
여기가 그 하울의 움직이는 성.
오, 뭐야.
오, <laughs> 강아지 있었어.
<laughs> Thank you.
와, 하늘 장난 아니다.
아,
진짜 예쁘다. 예, 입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좋아, 좋아. 생각보다 그 영상에서 보던 것보다는 작다, 느낌이.
그러니까.
뭐야, 비둘기야? 흰색깔 비둘기네. 아, 여기 하트도 있고.
어, 음.
여기 손도 있다. 여기 손, 손에서 한번 또 사진 찍고.
아, 올라갈 수 있는 거였네.
어, 올라가서 앉아서 사진 찍더라, 저기. 와, 이제 삼 층에 올라갑니다. 꼭대기층. 아니, 꼭대기가 아니었어.
어?
더 있어.
거의 더 있네.
와, 풍경이 기가 막힙니다, 진짜.
생각보다 뭐가 없는 게 아니고 생각보다 층수가 높네. <laughs>
와, 진짜 예술이다.
그러니까. 와, 이게 힐링이지.
비현실적이다, 진짜.
어, 날씨가 다 했다, 이거는.
아, 진짜 마지막 층에 왔습니다, 저희가. 네, 옥상 view입니다.
와.
밑에 있는 것보다 잘 보이긴 합니다. 여기가 옥상이라 그런지. 아무튼 마무리 끝! 내려갑시다. 하울의 움직이는 성, 약간 그런 모티브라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진짜 잘 지었다. 뭔가 이 배경이랑 잘 어울린다. 여기가 화장실인데 와 진짜 그거다.
쓰고 쓰고 난 촬영 그만.
오케이. 문, 문 좀 닫아줄래?
문 좀 닫아줄래? <laughs> 아까 아까 여기 입구에 누가 있더라.
아, 그 친구인가?
네.
이제 내려가 봅시다. 다시 내려가면 또 폭포랑 이런 거 봐야지. 다리가 있거든. 또 예쁜 다리.
오만동 핵이요.
오만 동이면 진짜 싸다. 우리나라에서 십만 원 이렇게 하는데 애기야.
삼천 원도 안 하네.
아, 돌계단이다. 내려가는 길이. 앞구르기 실시.
몇 번만 구르면 빨리 갈 수 있긴 하.
돌이 반들반들해서 미끄럽다 한 번씩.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여기가 화장실이네. 아, 화장실인데 여기 무료네 여기도.
입장에 다 어떻게 보면 다 포함되네.
아, 아 하긴 또 일정이 있으니까 여기는. 여러가지 기념품들 뭐 살 거 있나 여기.
약간 너무 진행하고 있.
어, 시원해. 바람 부니까. 어느 정도 내려왔는데 waterfall 돼 있네. 오른쪽 가라고. 생각보다 크다 깍깍 마을이.
어, 뭔가 들어가도 들어가도 좀 끝이 없는 느낌?
음, 아, 대나무다.
왼쪽에 무슨 정원같이.
음, 나중에 올라오는 길에 뭐 돌릴 수 있으면 돌려보죠. 와, 경사가 엄청 가파르다.
어, 나중에 올라와야 되는 곳인가?
와,
<laughs>
조심해라. 와, 이 바람 소리. 바람이 아니 폭포 소리구나. 쏴 하는 게.
오,
와, 예쁘다. 어, 치킨도 있다, 치킨. <laughs> 치킨 머리 그대로 있는데, 닭배슬이랑.
어, <laughs> 그렇네.
맞지? 아, 내가 여기 봤던 데다. 여기 밥 먹을 때야, 우리 나중에.
여기?
음. 여기서 그 유재석이랑 지석진이랑 밥 먹은 데야.
어, 와,
와, 자연 진짜 예쁘다. 자연이 너무 예쁩니다, 여기. 여기 날씨까지 좋으니까 최고야, 최고.
아,
아쉬운 거는 우리가 판시판에 못 가서 너무 아쉽다.
판시판이 진짜 왠지 하이라이트였을 것 같은데.
이런 날에 판시판을 가면은 마치 엄청 예뻤을 것 같은데.
그랬으면은 끝났지.
와, 여기 물레방아도 있고 그랬었는데 물레방아 저건가?
와, 어, 어, 그거 진짜, 진짜 동굴이네.
엄청 예쁘다. 음. 저희는 지금 깟깟마을 강가 위에 지금 와 있고요. 깍깐마을의 하이라이트 지금 보여드리자면은 풍경이 저기 물레방아도 보이고 저 멀리는 폭포에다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아,
전통스러운 가옥들.
자연과 어우러져서, 어,
어, 진짜 예쁘다 예쁘다. 오늘 갈 곳은 저기입니다. 레스토랑 and 카페 hoacuanui. 여기 또 말이 있어요, 말이. 이거는 아마 사진 찍는 용으로 갖다 놓은 것 같아요. 아까 사진 찍고 하느라.
탑승도 하고, 탑승하고 사진 찍고,
어, 그러니까 사진 찍는 용이지 어떻게 보면 탑승하는 것도. 아무튼 저희는 구경 어느 정도 했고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밥 먹으러. 인가?
잠깐만.
호아꾸아누이 라는 식당에 왔고, 여기가 어디냐면은 또 유재석, 지석진 뜬뜬해서 아마 커피 한잔 했던 장소고, view가 되게 좋아요, view가.
호아꾸아누이. 한 달 가고,
보시면은 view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일단 저희는 오늘 여기서 점심을 먹고 다음 일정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음 일정을. Mi sao bao two and coconut coffee two, please.
Two, two, 오케이. 코코넛 커피. 약간 탄산이 조금 끌리긴 했는데 저 커피를 마시려면은 바로 저거를 그대로 마셔야 좀 맛이 나겠지.
그래도 어 너무 좋아.
아,
아마 우리는 어둡게 나온다. 밖에 밝아서 같이.
어, 잠깐만.
아이스크림인가?
어, 아이스크림 맞지?
맞아. 코코넛 커피. 아, 씨.
아, 아, 몸으로 가리고 먹어야겠는데?
코코넛 아이스크림이네.
아, 그래, 딱 코코넛.
코코넛 맛이야. 아, 자꾸 뭔가 먼지 같은 게 다 달라붙어.
몸으로 가리고 먹어야 돼.
어,
잠깐만. 지금이다. 지금 좀 덜 불 때 먹어야 된다.
빨리 먹자, 먹자. 맛있다 느낌은 아니다.
난, 난 만족할게.
이거 바람이 날리니까 먼지, 먼지랑 먼지가 다 달라붙네.
응. 빨리 녹는다. 불행 중 다행. 빨리 녹는다. <laughs> 간 약하면 뿌려 먹으라는 거지. 이건 뭐지?
그것도 약간 소스 같은데? 맛있겠다. 먼지랑 같이 먹어서 건강해지는 맛. 이게 또 이런 걸 먹어줘야 또 면역력이 생겨.
약간 독감 예방접종을 만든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몸을 좀, 몸의 면역성을 좀 올리는 거지. 만약에 코코넛 알러지가 있다면 이렇게 먹으면은 알러지가 없어진다.
확실하나? 책임질 수 있나?
<laughs>
어, 맛있긴 하다, 커피.
아,
커피 맛있긴 한데.
자연 첨가만 좀 안 하면 되는데. <laughs>
밥 먹고 이제 대충 구경 때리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잘 있어라. 깟깟 마을이요.
깜깜말, 굿바이.
Goodbye, goodbye. 오, 자연이 장난 아니다, 여기. 오,
오,
진짜 도화가 된 것 같아, 도화가.
오늘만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평상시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 먼지가.
바람 많이 불어서 좋은 게 그래도 날씨가 좋으니까.
그러니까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네.
아까 내리막길이 있었으니까 오르막길이 쉽지가 않네, 이게.
아, 체력 없는데. 저질 체력인데.
하, 저기 올라가면 차가 있나 보다, 맞지? 아까 진짜 저질 체력이다.
끝이 보인다. 등산하는 것 같은데. 어, 저 앞에 저거는 이건 미끄럼틀이.
어, 그러네. 뭔가
어,
아, 또 위에서 보는 풍경이 다르다.
아, 다르다.
와, 멀리서 보아야 예쁘다. 너도 그렇다. Two people, two people.
오, 간다.
오, 예.
예.
전동차가 일만 동입니다. 일만 동. 오백 원에 포기할 수 없지, 이 정도면.
아, 바로 가야지.
내립시다.
Thank you.
나갑니다. Goodbye, see you again. 우리 왔던 대로 어떻게 가지?
지도를 한번 찾아.
<coughs> 그러네. 여기에서 우, 우회전해서 올라가야 되네.
음.
지금 카메라에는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다리 보이네.
다리 크다.
저희는 옷을 반납하고 이제 어디로 가죠?
시원, 시원한 복장으로 시내에서 이제 경치 좋은 카페를 가서 커피 한잔 하러 가야죠.
아, 한잔하고 그 다음에 마사지를 받으러 갈 겁니다. 지금은 일단 택시를 불렀습니다.
택시를 기다리고 있는데
택시 탔다, 택시 탔다.
여기에서의 첫 네.
아, 첫 택시네. 택시 탈 일이 거의 없는 게 숙소가 그래도 걸어갈 만한 데가 다 걸어갈 수 있어가지고
위치가 좋은데 딱 잡아가지고 그게 이동하기가 좀 편하지.
여기만 좀 멀어서 그냥 오르막 오르막 내리막 이렇게 또 있으니까.
여기는 올 때는 걸어, 올 땐 걸어왔는데 갈 때는 안 되겠다. <laughs>
확실히 어제 걸었던 그 분위기가 다르긴 하다. 활기차다, 니 말대로.
그러니까
Can you drop me off here? Okay, thank you.
오만 칠천 보여주시는데?
Do you have change? Come on.
아마 아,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카페에 도착을 했는데요.
Hello.
아, 자,
카페 도착했습니다. 카페 도착했습니다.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 육만 오천 동이고.
음, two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Yes.
어, that's it, that's it. Two America, two ice America, please. Yeah. one thirty, right?
one thirty. Yes.
이십삼.
Thank you. 아,
살아남았다는 건 강하다는 증거.
강하다는 거지. 한잔 들이키기가 좋네.
풍경이 진짜 장난 아니다. 여기가 진짜 열차만 지나다녔으면 되게 예뻤을 텐데 그게 좋아지.
그래.
커피도 맛있네. 커피도 여기 맛있다.
음, 아메리카노 좋네.
풍경도 좋고 커피도 좋고 괜찮네요. 아, 목적지는 마사지 공일칠이라는 곳에 갈 겁니다.
저기 좀 가까이 있던데?
도보로 십 분 정도.
이제, 이젠 백 분 넘어갔네? 어, 나도. 그 바람의 성격이
스마트폰 중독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기서도 스마트폰을 이렇게 또 정치를 놔, 놔두고 저렇게.
좀 전까지, 좀 전까지만 해도 하루 종일 보고 있던데 <laughs> 지금.
지금 저희가 와 있는 곳이 어디죠? 동로이 공일칠 마사지라는 곳이고, 마사지 받으러 왔고, 받으러 오면은 이렇게 또 족욕과 과일과 생강차를 내어줍니다.
동노이 마사지 공일칠 동노이.
한 잔에.
한잔한 Cheers.
음, 괜찮네. 뜨겁다 근데.
아,
네, 저희는 마사지를 다 받고 오늘 저녁 먹으러 가고 있는데 저녁 메뉴는 삼겹살입니다. 삼겹살. 어제 지났던 거리인데 분위기 확실히 다르다.
도시 느낌이 확 나네. 시간 좋네요.
마사지를 격하게 해주셔가지고 머리가 안 돌아.
머리가 다 빠지네.
아,
하나 소주 비비큐 이건 줄 알았다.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소주. 어, 그래 어제 어제 지나가면서 봤다 이거.
포코사파 포코사파. 저 보니까 중국 사람 하는 거네. 한국 가로 돼 있네. 아, 가로.
그거 중국어를 막
우리는 포코사파라는 곳에 가는데 거기가 맛있다고 하더라고. 아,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다던데. <laughs> 웬만한 한국 삼겹살 집보다 맛있다고 하더라고.
어, 살짝 좀 비교할 필요가 있겠네.
자, 가봅시다. 여기가 우리가 들어갈 포코사파다.
일단 자리를 보자 한번. 삼겹살. 이틀 사이 근데 이거 삼겹살.
이게 베트남 술 삼십 도라지. 넴모이, 넴모이. 넴모이를 마셔봤는데 괜찮더라고 나는. 근데 이게 호불호 나는 내 친구들은 별로 안 좋아했거든.
아, 그래?
근데 나는 괜찮아서 한번 먹어보자. 뭐 가위는 없나?
거기 이게 있어요.
아니네.
기름이 있어요. 안 빠지네.
아, 이게 뭐 되게 친절하신데. 오늘 마지막 일정이야 이제.
응.
이 눈이 뻘겋다.
그러니까 빨갛지?
음.
술 먹는 걸 살짝 했어. 아, 렌즈 낀 것도 영향이 좀 있겠네.
오, 그것도 나왔어.
네, 김치 드세요.
아마 어, 감사합니다.
네, 밥 드세요.
어, thank you.
뭔가 아, 계란말이.
카라마리, 야이, 네, 마이, 네,
아, 감사합니다. 아만. <laughs> 아, 아마.
네, 네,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 아만.
네, 얼어 드세요.
<laughs> 진짜 너 엄청 친절하시네. 잘했다.
편하긴 하네, 확실히.
빼고 빼고 온나 빼고 온나 빼고 온나 그래 맞다. 빼고 온나 맞다.
어, 맞아. 절.
약간 보리차 맛 난다 이거.
근데 약간 특이하네, 뭐가.
맞지? 맛있다, 맛있다.
오, 고기 맛있다.
내가 그때 레오제이라는 유튜버가 여기 왔었거든. 맛있다고 하길래 가보고 싶어.
응? 나 그거 봤을 낀데? 네 명에서 온, 어, 맞지?
거기 굽고 있어요. 이거 앞, 앞접시 뭐.
이거?
어, 김치찌개.
아, 찌개.
그 사이야.
어,
김치도 맛있다던데, 제이제이가.
일단은 이것도 하나 먹어봐야지.
음, 맛있네.
어? 음, 이거 김치 잘하네.
이것도 안 긁힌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어? 어, 요가 그거가? 매일매일 그 담근다고.
음, 거기야.
어, 아, 영상 생각났다.
음, 레오제이, 레오제이.
그래, 나 그거 봤어. 음, 그래, 내가 그 영상 봤었지. 네가 보내줘가지고.
야, 근데 마, 마, 양파, 양파 다 탔다. 봐.
오로,
괜찮아?
야, 찌개 물어.
아, 소스 시킬걸.
어, 괜찮은데, 나는.
아, 맛있다.
어, 그러니까 너무 맛있는데, 이거?
진짜 맛있다.
어, 버섯도 올려야 되는데.
Excuse me, can we get some 삼겹살?
Yes.
Thank you. Thank you. Come on.
잠깐만.
근데 베트남의 상추가 맛집이네.
그러니까,
신선하다 엄청. 오빠도 잡아봐.
응?
반반 나누자.
딱 물. 그, 거기, 거기 가서 삼겹살 먹노 이러길래 <laughs> 삼 일 투어는 계획대로 움직인다 이랬는데.
이제 저녁 먹고 가자, 집에.
밥 다 먹었고 이제 숙소로 가야지.
이건 또 뭐야? 애기들 춤춘다.
어.
<laughs> 애들 춤춘다. 이게 사파 야경입니다. 사파 야경.
This is Sapa.
어제랑 확실히 느낌 다르다. 불 켜져 있으니까.
아, 근데 불 다 켜져 있으니까 진짜 난 좀.
맞지? 뭔가 활발한 느낌 난다.
오.
좋아, 좋아.
맞아.
저쪽으로 가야 됐지? 우리 원래.
우리 저기
이제 지도 없어도 알 것 같다, 이제 여기는.
조금 이제 지리가 조금은
어차피 우리 가다가 슈퍼가 있었어. 여기 안 사고 오늘은 딴 데 가서 사보자.
어, 바운더리는 약간 이제 좀 알 것 같은 느낌.
와따, 시끄럽다.
어, 활발해.
활발해, 활발해. 어제랑 달라.
아, 근데 지금 확실히 좀 보는 맛이 있네, 지금이.
맞지? 야, 아까 네온들도 다 불이 들어와 있고, 해. 어제 다 꺼져 있었는데. 저희는 또 연주도 안 해. 저희는 숙소로 갑시다.
놀러 가는 거야. 네, 선플라자 이것도 지금 보니까 진짜 다 밝고. 어, 여기도 그 하이랜드 커피 있네.
아, 그래도 하이랜드 커피네. 아까 스타벅스도 보이더만 하이랜드도 있구나, 여기.
어, 스타벅스도 있- 여기 스타벅스도 있고 하이랜드 둘 다 있네.
맞지? 아, 스타벅스 하이랜드 같이 있구나. 아, 여기 사람 사진을 많이 생겼나?
사람 왜 이래 많노?
와, 사람 많다. 아, 사진 찍으러 나왔네.
저희 이틀차 마지막 마무리는 여김없이 라면이랑 함께 하네요.
어제랑 똑같은 그림인 것 같은데. 어제랑 달라진 게 뭐죠?
아, 시간이 달라졌죠. 어제는 새벽 시간대였는데 오늘 그래도 좀 빨리 끝나서 열 시입니다, 열 시.
그거와 라면 종류가 달라졌죠.
그치, 그치. 어제는 베트남 라면이었지.
그 라면.
아무튼 이 일차 밤은 여기까지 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Good night.